안녕하세요. 미우아카데미 원장 김윤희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눈썹 메이크업을 하는 영상인데요. 어떤 메이크업이냐? 우선 첫 번째, 누구나 다 요새는 눈썹에 반영구 화장을 받고 있죠. 저 또한 눈썹 반영구 화장을 10년을 넘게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잔흔이 많이 생겨 있는 눈썹이에요. 그리고 현재 눈썹을 3번 정도 레이저로 제거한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부분적으로 컬러가 균일하지 못하게 남아있고, 어디는 빠져있고 어디는 남아있고 양쪽이 약간 비대칭의 짝짝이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눈썹을 얼마나 깨끗하게 예쁘게 정리하는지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눈썹을 정리하는 방법, 두 번째는 눈썹의 잔흔을 커버하는 방법, 세 번째는 커버한 위에 눈썹을 다시 예쁘게 그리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직접 받을 거고요. 오늘 이 메이크업을 진행해 주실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은 박수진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께서 진행을 해 주실 겁니다. 한번 예쁘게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뷰티클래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영구 잔흔이 남아있는 눈썹 커버 메이크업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모델을 이용해서 제가 직접 메이크업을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그래서 지금 대면이기 때문에 저는 마스크를 쓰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델이고요. 지금 미우 아카데미 대표 원장님이십니다. 먼저 지금 반영구로 인해서 눈썹 잔흔이 남아있는 이 눈썹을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크롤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썹모를 잘 다듬으신 다음에 모 자체를 위쪽으로 쓸어주면서 삐져나오는 부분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썹 산까지는 위쪽 방향으로 정리하시고요. 그리고 눈썹 산에서 꼬리 부분까지는 살짝 대각선을 잡으신 다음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이 정리가 다 되면은 아래쪽도 똑같이 이렇게 눈썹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눈썹 모를 위쪽으로 쓸어주신 다음에 삐져나오는 부분들만 눈썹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눈썹 정리를 깨끗이 해놓은 상태에서 컨실러를 이용해서 눈썹 잔흔이 남아있는 지저분한 부분을 깨끗이 커버한 다음에 예쁘게 눈썹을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부톤을 균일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메이크업은 포인트는 바로 눈썹 잔흔이 남아있는 눈썹을 깨끗이 커버한 다음에 내추럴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피부톤 또한 과하지 않도록 내추럴한 데일리 메이크업에 맞는 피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우더 팩트를 이용해서 눈썹 부분만 살짝 유분기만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스펀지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이용해서 눈 두덩이 부분, 그리고 콧볼, 그리고 이마 이렇게 유분기를 정리해줍니다. 레이저 시술 후에 색 번짐 현상이 생긴 눈썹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살짝 색소가 피부 쪽으로 조금 더 번짐이 있어서 눈썹이 지저분해 보이는 현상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컨실러를 이용해서 지저분한 부분만 살짝 커버 메이크업을 진행해줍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눈썹 상부터 눈썹 꼬리까지 잔흔이 컨실러를 이용해서 제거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눈썹 상부터 눈썹 꼬리까지 지금 잔흔이 커버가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컨실러를 이용해서 잔흔을 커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눈썹 상부분부터 눈썹 꼬리까지 잔흔을 컨실러를 이용해서 커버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지금 컨실러를 이용한 이 부분들을 파우더 팩트를 이용해서 유분기를 제거한 다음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컨실러 부분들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유분기를 확실히 제거하신 다음에 눈썹을 그리셔야지 눈썹이 예쁘게 그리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잔흔을 커버한 부분을 파우더 팩트를 이용해서 정리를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눈썹을 디자인해서 눈썹을 그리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모델의 얼굴형은 삼각형과 둥근형의 중간 얼굴형입니다. 어울리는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치형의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썹 산 중간 부분부터 밑선을 잡아주신 다음에 앞 뒤쪽으로 기본 틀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하면서 옅어지셔야 되고요. 뒤쪽으로 갈수록 눈썹 틀을 강하게 잡아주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틀 모양을 확실하게 잡아주시면서 다시 위쪽으로 눈썹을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는 눈썹 섀도우를 이용해서 기본 틀을 잡은 다음에 눈썹 펜슬을 이용해서 눈썹을 그리는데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보실 수 있도록 눈썹 브로우 펜슬을 이용해서 먼저 디자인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기본 눈썹 세미아치형 틀을 완성했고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똑같이 세미아치형 눈썹 틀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눈썹 항상 눈썹 산 중앙 부분 밑선부터 기본 틀을 잡으신 다음에 앞뒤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하면서 눈썹 형태를 잡아주시면 쉽게 눈썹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잔흔 커버 했을 때 남아있는 컨실러에 유분기가 남아있으면 눈썹이 잘 그려지지 않거든요. 꼭 유분기를 확실하게 제거하신 다음에 눈썹을 그려주셔야지 눈썹을 쉽게 그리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기본 틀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세미아치형 눈썹을 완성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얼굴형에 맞게 기본 눈썹 세미아치형을 그렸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섀도우를 이용해서 디테일한 세미아치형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눈썹 컬러랑 잘 어울리는 섀도우를 이용해서 조금 더 내추럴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펜슬만 이용하면은 이렇게 선자국이 생기기가 쉬워요. 그래서 섀도우를 이용해서 살짝 그라데이션 하시면은 조금 더 내추럴한 느낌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눈썹 앞머리 쪽으로 가실수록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하셔야지 눈썹 앞이 미간 쪽이 꽉 막힌 인상을 안 주는 그런 느낌을 형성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눈썹 꼬리 쪽으로 가실수록 이렇게 선 자체를 강하게 잡아주시면은 눈썹 틀이 완벽하게 이런 식으로 그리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눈썹 섀도우를 이용해서 디테일한 눈썹을 조금 더 다듬으신 다음에 눈썹 모의 컬러와 그리고 눈썹 모의 틀 자체를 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한 번 더 픽스 시켜주시면 훨씬 더 내추럴한 눈썹으로 만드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눈썹까지 기본 얼굴형에 맞는 세미 아치형을 그려보았고요. 이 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펄감이 살짝 있는 베이지한 핑크의 섀도우를 이용해서 깔아보실게요. 눈가에 펄감만 살짝만 줘도 이렇게 생기가 도는 아이섀도우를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같은 컬러의 섀도우를 이용해서 머리 부분 위에 한 번만 보실게요. 이렇게 밝혀주도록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반영구 눈썹을 시술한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잔흔이 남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잔흔을 살짝 컨실러를 이용해서 커버한 다음에 눈썹 디자인을 깨끗하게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모델분의 얼굴형에 맞는 눈썹 디자인을 세미아치형으로 그렸고요. 그리고 모델 얼굴형은 살짝 색조나 과한 메이크업은 어울리지 않는 얼굴형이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린 데일리 메이크업은 여러분들이 반영구 시술한 다음에도 간단하게 많이 이용할 수 있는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